사천짜장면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셰프님, 이 사천짜장면이요, 중국의 사천 지역에 가면은 맛을 볼 수가 있나요, 진짜?
네. 사천 짜장면은요, 중국에 있는 요리가 아니에요. 어, 어떻게 보면 한국식 중식 요리죠.
그렇군요. 그러면 오로지 한국에서만 맛볼 수 있는 게 사천짜장면이다, 그 말씀이시죠?
네, 그렇습니다.
네, 그러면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셰프님, 아주 맛있게 좀 비벼 주시죠?
짜장면은 뭐니 뭐니 해도 비벼야죠.
그렇죠.
네.
네.
소스를 딱 넣어주시고요.
네. 노란 탱탱한 면 위에.
자, 이렇게 해서 비벼서 드시면 돼요.
네, 알겠습니다. 아니, 근데요, 셰프님, 오늘은 앞접시가 없어요.
네. 아, 짜장면은 이렇게 딱 드시고 이렇게 들고 드셔야지 맛있죠.
네. 하, 그래요?
네.
진정한 짜장면의 세계를 아시는군요. 네, 그러면 이 맛있어 보이는 사천 짜장면 맛을 보겠습니다. 네. 아, 색깔부터 확실히 일반 짜장면하고는 다르죠? 네.
음! 음!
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또 이게 또, 예.
아, 괜찮아요. 이런 거는 예쁜 척하고 먹으면 안 되거든요. 어, 근데요, 이게 와, 면발도 제대로 딱 좋게 익었고요. 일단 맵네요. 근데 매움이 그냥 매운 게 아니라 아, 맵다 이 느낌. 미간에 힘들어갈 정도의 그 매운 느낌이 있는데요. 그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천짜장면 드셔도 되실 것 같아요. 음, 클로징 멘트 혼자 하세요. 네.
이렇게 매콤한 거 드시고 싶을 때 가정에서는요, 두반장, 뭐 고추기름, 청양고추 같은 거 썰어 넣어서 어, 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음.
어, 요리는 어, 응용하기 나름이에요. 항상 요리는 어떤 식으로 응용을 하냐면은 뭐 고추장을 집어넣으면 고추장 짜장면이 되는 거고, 어, 춘장을 집어넣으면 그냥 일반 짜장면이 되는 거고, 이렇게 두반장을 집어넣으면은 사천 짜장면이 되는 거예요. 그냥 맛있게 가정에서 해 드셔보세요.
아우, 클로징 멘트 아주 잘하셨습니다. 네.